안녕하세요. 술래다육입니다. 아, 여기는 뭘까요? 원래는 제가 상추 키우고 야채 키워서 먹었던 작은 텃밭 같은 건데요. 근데 제가 올 봄에 싹 흙을 <laughs> 걷어놓고 흙 재사용 해가지고 작은 바위솔 동산 아닌 동산을 만들었답니다. 작년에 작은 화분에다가 심었던 거를 여기다 옮겼어요. 그랬더니 죽은 아이도 이렇게 있고요. 죽었어요, 얘는. 얘도, 얘도 죽었네요. 그래서 예쁘게 꾸며보려고, 근데 얘는 죽은 줄 알았더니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답니다. 얘도 이렇게. 그래서 죽은 아이는 좀 뽑아내고요. 또 새로 이제 심어주고 어떤 걸 또 심어줘야지 예쁘나 하고 한번 보러 나왔어요. 흙이 너무 적어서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돌로 꼭 눌러놨어요. 흙이 없어요. 어. 내려오죠. 이것도 원래 큰 화분에 있던 거를 그냥 여기다 이렇게 내려놨습니다. 아, 아가아가가 나오네요. 빨간 아이도 이렇게 있고요. 겨울 내내 작년에 너무 예뻤는데 겨울 내내 계단에 있으면서 옷 자라가지고 너무 안 예뻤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 노지에도 된다고 해가지고 이쪽으로 옮겼었더니 다시 또 땡글땡글하니 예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고, 원래 여기가 미니 송엽국이었는데 안 사네요. 그래서 다시 뽑아서 다른 걸로 또 이렇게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텃밭이 예쁜 다이솔, 바위솔 동산이 되어가는 과정을 이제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귀여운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 그래도 나중에 이제 풍성해지면 가을 때 되면 더 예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 얘는 이름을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는데요. 너무 잘 자라요. 몇, 몇 개 해놨는데 벌써 이렇게 자랐어요. 원래 이 아이가 묵은 아이인데 이 아이 밑에서 이렇게 자구 난 거를 몇 개를 했더니 벌써 봄에 이렇게 자랐답니다.
번지지 말아야 될 텐데 너무 번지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좀 다시 뽑고 잔디꽃을 심어볼까 라고 생각 중이기도 있어요. 저는 좀 꽃을, 어, 다육이도 꽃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좀 꽃 있는 걸로 해볼까 이렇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짧은 영상이지만 저희 바위솔 동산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예, 이게 좀 가득 차고 풀어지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가을에도 중간중간 또 이 바위동, 바위솔 동산 보여드릴게요. 꾸미는 과정도 하나하나 변해가는 과정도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술래다육이었습니다.